3층, 오케이, 3층.
이을산.
3층.
3층. 3층.
4층?
이을산 C. 뭐라 그래?
어?
뭐라 그래? 동치미 다 왔지?
갑니다. 갑니다.
자, 우리는
타세요.
시킨 대로 하는 거야, 시킨 대로. 자, Come on, come.
빨리 타. 야.
여기 저희도 3층이네요.
우리 3층이에요.
닫아, 빨리 닫아, 빨리 닫아.
닫아, 닫아.
이게 안 돼. 아, 기다려, 기다려. 아, 이게 안 돼, 안 돼.
아이, 안 돼.
기다려. 이게 안 되네.
기다려야 되는 거예요?
기다려봐.
아니.
아니야.
사람
아니야, 이게 불이 들어오는데 옆으로 붙어, 붙어. 양쪽으로 붙어. 안 돼?
어.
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돼요? 눌러봐.
어, 되네, 되네.
들어와.
아니, 아니, 닫아.
안 되잖아.
아.
무거워서 안 돼, 무거워서. 닫아, 닫아, 닫아.
저쪽 거 타고 그래요.
아, 진짜 한국 사람들도 참.
나오면 똑같구나.
다 똑같아.
무조건 피했어 올라가려고 해.
아니, 저 유럽의 공항에 가잖아? 그러면 중국 사람하고 한국 사람이 제일 시끄러워. 아주 그냥
중국 사람 제일 시끄럽지. 완전히 뭐.
아이고, 경상도 할머니,
<laughs>
아, 경상도?
전라도 할머니들 만나봐봐.
경상도 또.
아이고.
어휴, 감사합니다.
어디야, 이쪽이야?
아, 그러고서 그러지.
저기 여기 같은데?
이쪽 맞아?
어휴, 어휴, 죄송합니다.
아니, 괜찮아. 주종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휴, 그냥.
다 온다고 그러잖아.
아, 이런 식이구나.
이게 안 꺼. 거기 앉아, 거기 앉아, 거기 앉아.
안 빼줘서 그래. 의자를 안 빼줘서 그래.
정관예우가 안 되는 것 같아서.